리플, 국내에서는 사천 원 선을 지켜냈고 미국에서는 삼 달러 재돌파 성공을 했죠. 많은 전문가들은 이제 장기적으로 십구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만 육천 원 이상을 목표로 잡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단순한 꿈이 아니라 현실적인 가능성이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리플은 반드시 들고 가야 할 코인입니다. 미국 금융 시스템과 글로벌 기관들이 점점 더 끌어들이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 잠재력은 이미 확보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장기 투자만큼이나 빠르게 자산을 불려가는 기회도 필요합니다. 세력들은 이미 답안지를 손에 쥐고 있고 그들이 짜놓은 계획을 중심으로 시장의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그 숨겨진 정답지를 제대로 읽고 그들이 깔아놓은 길 위에 올라타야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저는 그 답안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세력들이 가진 확실한 정답지가 어딘가에 실제로 존재한다면 믿을 수 있으신가요? 그리고 그 정답을 여러분 손에 직접 쥐어드린다면 그 기회를 잡으시겠습니까? 얼마 전 싱가포르에서 열린 비공식 글로벌 컨퍼런스. 겉으로는 금융투자 포럼처럼 포장됐지만 그 자리에 모인 건 단순한 기업가들이 아니었습니다. 중동 재벌, 미국 정치 거물들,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의 핵심 인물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다름 아닌 도널드 트럼프와 빌 게이츠가 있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예전 대통령 시절부터 가상자산 규제에 반대한다는 발언을 공개적으로 해왔습니다. 직접 엔에프티 컬렉션 트럼프 카드를 발행하며 블록체인 시장에 참여해왔죠. 최근에는 공화당 대선 캠프에서 코인 후원금을 공식적으로 받겠다고 발표하면서 가상자산과 정치자금을 직접 연결해버린 인물이기도 합니다. 빌 게이츠 또한 과거에는 비트코인을 바보 이론이라 비판했지만 정작 마이크로소프트와 비자 마스터카드 블록체인 프로젝트에 깊이 관여해왔습니다. 또한 빌 앤 멀린다 게이츠 재단을 통해 아프리카와 인도 등지에서 디지털 화폐, 디지털 아이디 프로젝트를 지원하며 신흥국 금융 시스템의 디지털 전환을 주도하기도 했죠. 이 둘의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바로 기존 금융권과 글로벌 정치 자금 흐름에 직접적인 영향력을 행사해온 인물들이라는 것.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금융 시스템의 새로운 질서를 설계할 만한 위치에 서 있는 핵심 인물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 모였을까요? 아닙니다. 이들은 기존 금융 시스템의 꼭대기에 서 있는 그림자 정부와 같은 자들입니다. 겉으로는 투자처럼 포장했지만 그들의 목적은 훨씬 더 은밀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의문점이 생겼습니다. 왜 하필 이 인물들이 동시에 같은 자리에 함께했을까? 그저 투자를 하기 위함이라면 설명이 되지 않는 움직임이었죠. 그래서 저는 그들의 자금을 직접 추적해보기로 했습니다. 만약 돈의 흐름을 쫓을 수 있다면 그들이 무엇을 준비하는지 가장 확실히 알 수 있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죠. 저는 그들의 자금을 추적하던 중 그들의 지갑에서 수상한 흐름을 발견했습니다. 특정 지갑 하나로 그 인물들의 비트코인, 이더리움, 테더가 꾸준히 모이고 있었죠.
일반적인 투자 패턴과는 전혀 맞지 않는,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자금을 한 곳으로 몰아넣는 듯한 거대한 흐름이었습니다. 그렇게 계속 추적하던 중 누군가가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에 올려놓은 보안 파일을 손에 넣었고 그 파일의 암호를 푸는데 성공했습니다. 파일을 열자마자 화면에는 단 한 줄의 문구가 떠올랐습니다. 해석을 해보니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돈벌이가 아니다. 미래를 위한 거대한 설계다. 파일 안에는 세력들의 구체적인 시나리오가 적혀 있었습니다. 단순한 소문이나 차트 예측이 아니라 매수 타점, 목표가, 그리고 폭등의 시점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된 계획표였습니다. 그 중에 눈에 띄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매수 타점 영 점 칠 달러, 목표가 칠십 달러, 예상 수익률 구천구백 퍼센트. 하나로 계산해보면 만 원만 투자해도 백만 원이 되는 구조인 거죠. 그리고 여러분, 이 내용이 바로 얼마 전 폭등이 나온 오피셜 트럼프 코인의 기록이었습니다. 실제로 오피셜 트럼프 코인은 영 점 육구 달러에서 불과 이 일 만에 칠십육 달러까지 치솟으며 만 프로 이상의 급등을 했죠. 만 원만 넣어도 백만 원이 되는 셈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은 이걸 단순한 기적이라 불렀지만 실제로는 이미 이 비밀 시나리오 속에 적혀있던 계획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만약 이 내용을 여러분이 미리 알 수 있었다면 지금쯤 여러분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파일을 더 확인하던 중 섬뜩한 짧은 메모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해석을 해보면 자금 투입, 특정 채널, 목적, 전략 물자 확보. 여러분, 단순한 투자 시나리오에 이런 문구가 왜 필요했을까요? 그 순간 제 머릿속을 스친 건 단 하나였습니다. 혹시 이 거대한 코인 자금이 기록되지 않은 무기거래 자금으로 쓰이고 있는 건 아닐까? 그리고 바로 그 순간 현실에 존재하는 실제 사례가 떠올랐습니다. 실제로 이런 의심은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유엔 보고서에 따르면 북한은 한 해에만 약 육억 달러에서 최대 십억 달러 규모의 자산가산을 타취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자금은 국제 제재망을 피해 핵개발과 무기 프로그램에 활용됐다는 정황이 꾸준히 포착됐습니다. 이로써 코인이 단순한 투자 상품이 아니라 전략자산으로 쓰일 수 있다는 게 이미 현실에서 입증된 셈이죠. 그렇게 저는 다시 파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들이 준비 중인 최종 계획을 발견했습니다. 코드명 오르페우스, 매수타점 영 점 영이 달러, 목표가 삼 점 오 달러, 예상 수익률 십칠만 오천 퍼센트, 한화로 만 원만 넣어도 천칠백오십만 원이 되는 구조입니다. 오르페우스라는 이름은 단순한 코드가 아니었습니다. 죽은 자를 되살린다는 신화처럼 무너진 시장에 다시 한번 거대한 수익을 일으키겠다는 메시지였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들의 목적이 결코 시장을 살리기 위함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권력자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짜놓은 치밀한 시나리오였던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미리 시기에 맞춰 오르페우스에 올라탈 수 있다면 상상만으로도 엄청난 수익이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일까요? 그들의 퍼즐이 맞춰지는 시점이 바로 그때이기 때문입니다. 미국 대선 이후 권력의 재편과 유럽 디지털 유로 발행에 따른 금융전환, 중동 산유국 오일머니의 블록체인 이동 등 정치, 금융, 에너지 자본이 동시에 맞물려 돌아가는 유일한 시기이기 때문이죠. 그 순간 세상의 돈은 한 방향으로 몰려들 것이고 그 흐름에 올라타는 자와 그러지 못한 자의 운명은 극명하게 갈리게 될 겁니다. 여러분이 그 흐름 위에 미리 올라탈 수 있다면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가장 큰 수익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지금 보고 있다는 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건 세력이 숨겨놓은 비밀의 문을 살짝 열어본 것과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모든 내용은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실제로 세력들의 내부 자료를 직접 확인하고 그 안에 기록된 계획표를 미리 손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세력의 내부 자료를 모두 무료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저도 과거에 수없이 당하고 잃으면서 알게 됐습니다. 세력의 흐름을 미리 읽지 못한다면 큰 수익을 볼 수 없다는 걸요. 그래서 이번에는 같은 길을 걷는 여러분들과 나누려 합니다. 적어도 더 이상 개인 투자자들이 세력의 먹잇감이 되지 않도록요. 하지만 모든 내용을 여기서 공개할 순 없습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어떠한 금전적 요구나 유도 리딩을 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제가 드린 정보를 왜곡해 돈을 요구하는 사칭 유료방 업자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서 모든 내용을 다 공개해버리면 세력들이 눈치를 채고 계획을 수정하거나 아예 다른 코인을 이용해 판을 흔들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즉 정보가 퍼지는 순간 이 기회 자체가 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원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발견한 이 엄청난 내용들을 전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입니다. 문자로 힌트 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힌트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 스팸 차단 여부까지 제가 직접 확인하고 한 분 한 분께 매수, 매도 타점과 전체 전략 계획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기회는 언제나 준비된 자의 몫입니다. 망설이면 또다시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움직이는 자만이 누군가가 숨겨놓은 모래 속의 금은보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건 이 정보를 받기 위해 문자 한 통으로 기회를 잡는 겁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수많은 변수가 있는 시장이지만 세력들이 짜놓은 정답 시나리오는 이미 존재합니다. 저는 그걸 확인했고 이제 여러분께 전달하려 합니다. 여러분, 이제 힘든 시간이 아니라 희망의 시간이 시작될 차례입니다. 이번 기회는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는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 이야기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